인생의 어려움과 곤란의 때가 우리를 힘들게 하는 이유는 그 어려운 상황이 우리의 마음속에 두려움과 염려를 일으키기 때문입니다. 상황이 어떻든지 내 마음이 평안하다면 그것이 무슨 어려움이겠습니까? 하지만 작고 사소한 일에도 내 마음이 불안하고 불편하다면 그것이 그 사람 개인에게는 큰 어려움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상황을 받아들이며 그 상황에 대하여 어떤 느낌과 인식을 가지느냐가 우리의 힘겨움의 정도를 결정합니다. 그러나 주목할 것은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마음대로 조절하고 유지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상황이 어려울 때 내 마음을 평안하게 하자 하고 마음 먹는다고 내 마음에 평안이 생기지는 않습니다. 나는 평안하고 싶으나 밀려오는 두려움과 염려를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큰 힘겨움의 시간을 지날 때도 있습니다. 그 시간은 때로 어두운 죽음의 터널 안에 갇힌 것 같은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우리의 시간에서 느끼는 느낌이며 하나님의 시간은 항상 빛과 생명으로 채워져 있고 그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역사의 때를 늘 준비하고 계십니다. 본문에서 야곱은 큰 두려움에 쌓이게 됩니다. 요셉의 형제들의 자루에 의도치 않은 애굽의 돈이 들어 있었습니다. 졸지에 그들은 도둑이요 정탐꾼이라는 누명을 쓰게 생겼습니다. 야곱은 아들 시므온이 볼모로 잡혔고 이제 베냐민도 볼모로 잡혀야 하는데 애굽의 재산을 도둑질한 격이 되었으니 베냐민마저 잃을까 하는 두려움만 커져갑니다. 맏이인 루벤이 자기 자식의 생명을 걸고 야곱에게 맹세해보지만 야곱은 이렇게 답합니다. 야곱이 이르되 내 아들은 너희와 함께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의 형은 죽고 그만 남았음이라. 만일 너희가 가는 길에서 재난이 그에게 미치면 너희가 내 흰 머리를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이 되리라. 야곱을 포함한 요셉의 형제들은 지금 두려움과 염려에 억눌려 있습니다. 야곱은 지금 그의 할아버지 아브라함으로부터 내려온 하나님의 약속이 자신의 아들들에 대해서 끊어지지는 않을까 염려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어찌 보면 그들은 불안과 불신의 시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은 그 시간에도 계속 진행 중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의 두려움과 염려의 여부와 상관없이 하나님께서는 오래전부터 준비된 그분의 계획을 치밀하게 그리고 힘있게 진행 중이셨습니다. 우리의 눈으로 보는 것과 우리의 느낌으로 느끼는 것, 우리의 직관으로 예상하는 것이 항상 정확한 것은 아닙니다. 눈으로 보고 느끼고 예상하는 것이 다 긍정적이라고 해도 부정적인 결과가 주어질 때가 있고, 그 반대로 다 부정적으로 보이는 상황에서도 예기치 못한 최상의 결과가 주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보고 느끼는 것보다 보지 못하고 느끼지 못해도 선하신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으며 살아가는 믿음의 삶이 가장 중요합니다. 두려움과 염려의 때에도, 그 어떤 때에도 항상 주님은 우리를 향한 계획을 이루고 계시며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며 우리를 향한 선하신 뜻을 이루어 가시는 주님을 향한 믿음이 우리의 삶을 힘있게 이끌어 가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십니다.